파이팅 골드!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김마롱. 유복한 가정의 늦둥이 막내딸로 태어난 그녀는 어릴 적부터 자신의 의사를 존중받아 중학생이 될 무렵 일찍 출가하였다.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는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음에도 황금의 정신을 가진 모범생이기에 어디서든 예쁨 받곤 하였다. 그렇게 마롱은 자신이 이 세상의 최고 존엄 귀여움이라 믿게 되었고, 그녀 또한 이 거리에서 넘쳐나는 욜로족 중 하나로 자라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 그리고 어느 사건이 계기가 되어 마롱은 구원을 받게 된다. 기묘한 일이지만 밝게 웃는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버추얼 스트리머가 마롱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것이다. 사회인들이 바쁘게 출퇴근하고 비둘기가 모이를 쪼아먹고 다니는 거리에서 마롱마롱 마로롱은 살아가기 위한 목적을 찾아냈다. 대기업에서의 정규직을 동경하기보다도 버추얼 스트리머를 동경하게 된 것이다. 귀여운 제가 왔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저의 과거를 다 알게 된 거네요. 그렇지만 역시 많이 알게 될수록 좋아지는 거니까 이어서 티엠아이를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시작!
마롱의 뜻은?
놀랍게도 한자로 작은 옥소리라는 뜻이에요. 마카롱이 아닙니다.
나이는?
아, 합법이요. 안심하세요.
자신 있는 요리는?
후리카케 뿌린밥!
갖고 싶은 초능력은?
머릿속을 들여다보고 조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니네 머릿속에 내 이름만 남기고 전부 지워주겠.
비둘기를 좋아하는 이유?
귀여워.
습관!
이것저것 기록하는 거, 사진을 찍거나 메모도 많이 하고 일기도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대단한 점은?
물건을 오래 써요. 초등학생 때 입던 외투를 아직도 입는다던가 팔 년 전에 산 핸드폰을 지금도 사용한다던가 뭐 그런 거.
방송 컨텐츠는?
저스트 채팅과 종합게임입니다. 예전부터 롤을 좋아했기에 협곡이나 롤토체스는 반복해서 할 거고 추천해주시는 스팀 게임도 많이 할 예정이에요. 잡담 방송은 그냥 수다 떠는 것 외에도 다양한 컨텐츠를 항상 고민 중이니까 방송을 통해 직접 확인해주세요. 아마 들기꾼이 되고 싶어질걸. 그럼 우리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